안녕하세요. Digital Creator 이상술입니다. 오늘은 종로구 인사동에 있는 어, 경인미술관에 왔습니다. 입구에 보면 이렇게 전통다원 같이 항아리, 항아리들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. 여기는 이제 전통다원입니다. 전통다원. 아, 아름답습니다. 역시 낙엽이 지는 가을은 참 좋습니다. 형형 색깔의 낙엽들이 이렇게 비춰져, 비추고 있습니다. 이렇게 참, 이 정원 보시죠. 너무 아름답습니다. 이거 쓸지 않는 게 참 좋습니다. 쓸, 쓰면 좋은 게 아닙니다. 지금 음, 오늘은 설치 작업, 화요일은 이제 철거와 설치 작업이 동시에 일어납니다. 오전에 철거를 하고 오후는 설치 작업을 합니다. 감, 감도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. 감도 열려 있습니다. 모과나무는 다 떨어졌네요. 와, 감 보세요. 맛있는 감. 아, 감나무 보세요. 저